안녕. 오늘도 친구들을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킥보드 타고 가려고 킥보드 찾고 있어요. 킥보드가 있었는데 여기 주변에 갑자기 사라진 거 아니겠지, 그새? 킥보드 필수품 장갑. 민경이 만남.
예.
현진이는 오는 중.
인정.
지금 와플 대학에 와서 와플 기다리는 중. 이거는 습기 때문에 휴지 꽂아놓은 거. <laughs>
근데 생각보다 티 많이 안 나요.
아 진짜? 이거
밑에 수염 같은 거 빼면.
킥보드 타고 오는데 진짜 얼굴이랑 다 추워서. 저희 큐브트리 왔고요. 이십삼 번 받았습니다.
예. 라면 냄새.
예, 도착. 우리만의 세상. 아, 좀 정리 좀 해야겠다.
따뜻해.
우리 책상 중앙 쪽으로 옮길까?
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.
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.
완벽하다.
망고 먹고 싶은데 망고 먹었다. 귀여운 두 명. 예.
근데 우리 뭐 보지?
진짜. 저희는 명랑핫도그 세트 떡볶이 그거 먹을 거예요.
어? 이거 뭐라 하지? 인셉션? 아닌데. 뭐라 하지?
뭐였지?
인트로 아닌데?
인 뭐였던 것 같아?
인셉? 인셉션?
인서트!
인서트!
어.
인서트, 인서트. 인셉션 이러고 있네.
네. 근데 생각보다 볼 수 있는 거 되게 많아가지고.
아.
어, 너네 꼬꼬무 봐?
코코모.
어, 꼬꼬무.
봐요.
꼬꼬무.
봐요. 꼬꼬무, 나 코코모 이러고 코코모.
코몽은 안 보는데.
그 소시지 그 코코모?
리모컨 퍼포먼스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어디로 사라졌을까? 어, 맛있다.
너 보면 네 아버지 생각나. 하나도 빠짐없이 다 고칠 거야. 무슨 한국이야겠지만 여기
뾰루지 났어요. 난 여기.
난 여기.
<laughs> 아유, 배부르다.
이 번호는 애들하고 아빠 힘든 모습 보기 힘드니까 다 영국에 유학 보내주면 어떻게?
언니. 뭔 일이야? 왜? 잘 잘해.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아, 니들 정말 나쁜 새끼들이다.
사건 일 층으로 다 넘기라고.
인정. 인정.
얘는 나한테 투자를 했어야 돼.
넌 나한테 투자를 했어야 돼.
경찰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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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저런 꼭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나 혼자 현장 나갔다가.
소리 안 내는 걸로 할까요?
소리 안 내고 치아 안 보이고.
이빨, 이빨 안 보이고. 이렇게 하면 되지.
응.
아, 어떡해. 소리 내면 안 되기. 시작.
나 이거 알아?
붕 나온 거.
잠깐만, 이거 의미가 없어, 우리.
그냥 웃기 아니야?
지금 아이스크림을 풀어 가고 있어요.
약간 무슨 뭐 회의해야 될 것 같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 음.
짠. 컷 너무 많이 했나?
이것도 그냥 먹고 싶어서 넣었음.
전 팥빙수.
이게
안녕하세요. 저는 팥빙수
저는 아이스크림이에요.
가졌어. 에이.
이거 아까 나온 거 아닌가?
어, 내면이 아주 아주.
가끔 행복함. 어, 이렇게 해요.
어, 나 맞는 것 같아. 난 물론 안 해봤지만 나 은근히 좋아.
어, 보호 맞는 거 좋아해.
악수하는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여기 있다.
에이, 에이, 에이.
나 어디?
비 좋아하시나요?
아이스크림. 응? 뭐야?
I miss you. I feel you.
I feel you.
나 낯가려.
응, 나도. 와, 진짜 예뻐. 어, 내 신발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저희 인생네컷 왔어요.
어, 이거 갑이 아니냐고요? 여기, 여기. 아. <laughs> 머리가 왜 이러지? 이거 왜 하트가 안 보이지? 난 아니. 어, 잠깐만, 웃겼어. 하늘색.